도대체 한국은 왜 이렇게 빠른가? KF-21 미국도 입 벌어질 미친 속도. 독보적인 개발 속도에 수출 러브콜. 최근 KF-21 이 국군의 날에 시험 비행을 수행한 것이 알려지며 다시금 KF-21에 대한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날 KF-21은 기동 성능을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을 가졌으며 테스트 결과 기동 성능이 뛰어나며 기체가 불안정해질 수 있는 고받음각 비행시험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이와 더불어 최근 의미 있는 성과로는 KF-21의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미티어의 성공적인 시험 발사가 있었습니다. 적을 격추시킬 있는 사거리가 약 이에서 삼백 킬로미터라고 하는 이 미티어 미사일은 램제트 엔진으로 보다 추진력을 오래 유지하고 적기를 탐색해 근접했을 때 폭발하는 warhead를 갖추었는데요. 지난 오월 실사격 테스트를 통과했기 때문에 이 미사일의 미래 양산, 수출 가능성에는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한편 해당 미사일은 현존하는 미국제 미사일보다 좋다고 평가받은 바가 있죠. 잘 알려진 것처럼 K방산의 글로벌 경쟁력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은 가격과 납기 준수다. 전세계 top tier 기업에 비해 가성비가 좋으면서도 급증하는 안보 수요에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다는 의미다. 이런 경쟁력을 등에 업고 국내 주요 방산기업들은 최근 내수 매출에 더해 수출 확대로 실적을 키우고 있다. 특히 각 분야별 핵심 체계 종합기업을 중심으로 전후방의 다양한 기업들이 방산시장 생태계 사슬을 구성하고 있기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등 함정 부문 두 개사를 제외한 과거 삼성테크윈 시절부터 명품 자주포 케이나인로 이름을 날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상방산만이 아니라 항공우주 분야까지 포괄하는 국내 최대 방산기업 중 하나다. 이천이십삼 년 매출은 구조 삼천육백사억 원, 영업이익은 육천구백삼십칠억 원을 기록했다. 이중 매출의 사십사 퍼센트, 영업이익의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지상방산 부문이다. 증권가에선 올해 매출은 십육 점 이 퍼센트 신장된 십조 팔천칠백사십사억 원, 영업이익은 오십육 점 일 퍼센트 증가해 일조 칠백팔십팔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수주잔고 역시 올해 이 분기 말 육십칠조 칠천삼백칠억 원으로 가장 규모가 크다. 이는 수출 확대로 인한 결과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억 호주 달러 규모 호주군의 케이나인 수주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오억 유로 규모의 이집트 케이나인, 이십사억 달러 규모 폴란드 케이 나인 일 차, 삼십오억 달러 규모 폴란드 천무 일 차, 구억 달러 규모 루마니아 케이 나인 등 대형 해외 프로젝트를 잇따라 수주했다. 주요 수출 무기체계인 케이 나인 자주포, 천무 다연장 로켓, 천궁 지대공 발사대 등의 수출 매출만 팔천억 원 수준일 것으로 증권가는 예상하고 있다. 삼 분기 역시 수출 항목이 거의 동일한 점을 고려하면 수익성 또한 비슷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된다. 단골이 된 폴란드를 비롯해 동유럽과 중동 등 지정학적 불안 국가의 수요는 점진적으로 늘어날 전망이다. 하나증권은 또한 지난달 이십오일 육천육백칠십삼억 원 규모의 추진장약 스마트팩토리 신규 시설 투자 공시에 주목하며 향후 탄약 매출 증가에 디딤돌이 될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다. 한국항공우주산업는 에프에이 오십, KF-21 등 고정익기과 케이유에이치, 엘에이에이치 등 회전익기, 위성 유에이브이 등 대표적인 국내 항공 분야 방산기업이다. 이천이십삼 년 매출은 삼조 팔천백구십삼억 원이며 영업이익은 이천사백칠십오억 원이다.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각각 삼십칠 퍼센트, 칠십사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 그러나 증권가는 올해의 경우 매출은 삼조 칠천팔백오십이억 원으로 영 점 구 퍼센트 역성장을 나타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케이에이아이의 실적도 수출이 좌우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신규 수주 규모는 사조 육천삼백이십이억 원 수준인데 이 중 이십칠 퍼센트인 일조 이천사백삼억 원이 완제기 수출 부문이다. 수주잔고는 올해 이 분기 말 이십삼조 이천오백구십일억 원으로 이 중 이십이 퍼센트인 오조 천십칠억 원이 완제기 수출 분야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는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지난해 삼 분기에 비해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 증권가 컨센서스는 매출 구천육백사십칠억 원, 영업이익 칠백육십팔억 원으로 지난해 삼 분기는 매출이 일조 원을 넘겼던 것과 대비된다. 이는 삼 분기에 새롭게 매출로 인식될 프로젝트가 없고 외려 소수 프로젝트는 종료를 앞두고 있기에 매출 규모가 줄기 때문이다. 특히 부문별로 보자면 매출 비중 오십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국내 사업은 매출 규모가 유지될 것으로 보이나 완제기 수출엔 변수가 있다. 주요 수출 변수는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이다. 하나증권 위경재 애널리스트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갭필러 물량을 인도하며 매출이 크게 증가했으나 에프에이 오십 피엘 물량 인도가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화됨을 고려할 때 이천이십사 년 수출 부문 실적의 가파른 성장을 기대하긴 어렵다고 말했다.
그러나 올해가 아니라 좀 더 멀리 바라본다면 케이에이아이의 수출 기대도 크다. 유에이이는 국산 헬기 케이유에이치 수리온 도입을 연내 계약할 가능성이 높다. 또한 이라크도 케이유에이치, 우즈베키스탄은 에프에이 오십 계약을 이천이십오 년 체결 가능성이 있다. 이처럼 수출 확대 가능성과 함께 이천이십육 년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평가받는 KF-21 보라매의 양산이 시작되며 실적 성장은 가팔라질 거란 전망이다. 케이에이아이 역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십억 달러 규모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 도입, 이천이십삼 년 구억 달러 규모 말레이시아의 에프에이 오십 도입 등 수출 계약 체결을 꾸준히 늘려온 바 있다. 한국 철도 차량을 전신으로 철도 차량 생산 독점 기업인 현대로템은 아울러 국군 주력 전차인 케이원과 케이투, 차륜형 장갑차, 각종 파생형 무기체계를 양산하는 방산기업이기도 하다. 이천이십삼 년 현대로템은 매출 삼조 오천팔백칠십억 원, 영업이익 이천백억 원을 기록하며 실적을 크게 신장시켰으며 이러한 흐름을 올해도 이어질 것으로 전망된다. 미래에셋증권은 올해 현대로템의 실적을 매출 사조 이천삼백십억 원, 영업이익 사천백억 원으로 전망하고 있다. 특히 영업이익률은 이천이십삼 년 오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구 점 칠 퍼센트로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한다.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레일솔루션 부문이 일조 오천오백사십억 원, 디펜스 솔루션 부문이 일조 오천칠백팔십억 원으로 비슷한 비중이다. 그 밖에 에코플랜트 부문의 매출이 사천오백육십억 원가량이다. 매출액 비중은 비슷하지만 레일솔루션 부문이 역성장한 데 반해 디펜스 솔루션 부문은 사십구 퍼센트 성장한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올해도 이러한 성장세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특히 삼 분기 오십구 퍼센트, 사 분기 칠십칠 점 사 퍼센트 등 하반기 성장이 기대되고 있다. 방산부문 성장 역시 수출 확대가 견인했다. 현대로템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폴란드와 삼십사억 달러 규모 케이투 전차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수익 기반을 강화한 바 있다. 아울러 폴란드 독립기념일인 십일월 십일일 케이투 전차와 교량전차, 군안전차, 공병전차 등의 계열전차, 탄약 및 기타 장비 등 폴란드 이에서 일 차 계약 체결이 예상된다. 일 차 사업의 계약 금액은 사조 오천억 원가량이었는데 이번엔 이를 상회하는 육조 물결표 칠조 원 규모로 증권가는 예상하고 있다. 아울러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말 기준 수주잔고 십팔조 칠천칠백삼십억 원 중 레일솔루션 부문이 십삼조 천십억 원가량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방산 수출 확대가 수익성을 확대하고 철도 부문 사업이 근간을 받치는 구도가 마련된다.
한화시스템 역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마찬가지로 삼성에서 건너와 한화탈레스를 거쳐 현재의 이름을 갖게 됐다. 한화그룹의 대표적 아이씨티 계열사로 방산 부문에서 감시정찰, 미래 네트워크 중심전 통합 솔루션을 위한 지휘통제통신, 항공기 등 탑재 전자장비와 각종 센서류를 통합하는 항공전자, 국내 유일 수상함 및 잠수함 전투체계 독자 개발 역량을 갖춘 해양 시스템, 관측위성체계 등이 주력 사업이다. 이천이십삼 년 한화시스템의 실적은 매출 이조 사천오백삼십일억 원, 영업이익 구백이십구억 원으로 각각 전년비 십이 점 일 퍼센트, 백삼십칠 점 육 퍼센트 반등했다. 올해 들어선 지난해 하반기의 흐름이 주춤하는 양상이었으나 연매출 이조 팔천육백팔십육억 원, 영업이익 이천삼십일억 원으로 전망되고 있다. 영업이익률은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칠 점 일 퍼센트로 개선될 것이란 예상이다. 올해 상반기까지 매출 일조 이천삼백십육억 중 칠십일 퍼센트인 팔천칠백사십구억 원 규모가 방산 부문에서 비롯됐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론 칠십사 퍼센트가량이 방산 비중이다. 이 분기 말 수주잔고 규모에서 타사들과 비교가 되듯이 삼 분기 실적의 가파른 성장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다만 아랍에미리트의 엠샘 천궁 도입 등과 관련해 해당 무기체계 다기능 레이더를 만드는 한화시스템의 매출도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화할 것으로 예상된다. 한화시스템 역시 K방산 수출 확대가 실적 개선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유에이이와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계약 규모는 일조 원을 상회할 것으로 예상된다. 당장의 실적 기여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하지만 향후 미래가 더 주목되는 부분이다. 특히 한화시스템의 사업구조상 케이 나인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천무, 천궁, 케이 투 전차 등 주요 무기체계 수출이 확대되는 데 따라 수혜도 뒤따른다. 이러한 주력 수출 무기체계에 탑재되는 통신장비, 조준장치, 사격통제장치 등 핵심 전자장비를 한화시스템이 양산하고 있기 때문이다. 군 현대화와 첨단화, 한국형 삼축체계 강화 등과 관련해 각종 지휘통제, 통신체계, 전투체계 등의 프로젝트를 수주하는 등 내수잔고가 증가하기도 했다. 다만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유상증자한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자금은 신사업 관련 투자로 대부분 소진됐고, 향후 물량 증가와 신규 양산 프로젝트 수주에 따른 설비 증설 등 차입 규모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방산 부문 사업과 수주 경쟁력을 감안하면 양호한 영업현금 창출로 자금 소요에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확장적 투자 기조를 한화그룹 차원에서 지속하고 있기에 자금 소요 부문은 모니터링 필요성이 있다. 엘아이지 넥스원은 미사일을 중심으로 한 대표적인 유도무기 사업을 주력으로 하는 방산기업이다. 또한 감시와 통신장비, 항전부품, 전자전 장비, 무인기 생산 사업도 영위하고 있다. 정밀타격 능력이 강조되고 있는 현대 국방정책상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는 사업에 주력하고 있다. 매년 꾸준한 실적 성장을 보이고 있으나 지난해는 그 속도가 주춤했다. 이천이십삼 년 매출 이조 삼천팔십육억 원, 영업이익 천팔백육십사억 원을 기록했다. 매출액 중 사십구 점 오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정밀타격 부문이며 이십일 점 오 퍼센트는 지휘통제 분야, 십오 점 오 퍼센트는 감시정찰, 십일 점 이 퍼센트가 항공전자 분야다. 이공이삼 년의 경우 사 분기 육천팔백억 원을 제외하고 분기마다 오천억 원대 매출을 기록했다. 특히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매출 규모가 줄어든다. 그러나 이런 추세는 올해 들어 반등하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칠천육백삼십오억 원, 이 분기 육천사십칠억 원을 기록했다. 하나증권은 올해 엘아이지 넥스원의 매출을 이조 팔천오백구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이천사백삼십오억 원을 전망하고 있다. 각각 지난해에 비해 이십삼 점 팔 퍼센트, 삼십 점 칠 퍼센트 성장할 거란 예상이다. 특히 각 사업 분야 매출 비중에서 정밀타격 분야는 소폭 감소하고 전년도 비중에 비해 지휘통제 구십육 점 팔 퍼센트, 항공전자 삼십팔 점 칠 퍼센트는 크게 증가할 거로 전망된다. 대표적인 매출 프로젝트는 지대공 미사일 천궁 아이아이와 보병 대전차 미사일인 현궁 삼 차 양산 등을 꼽을 수 있다. 이러한 유도무기 프로젝트는 올해도 역시 실적에서 주요 비중을 차지할 것으로 보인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유에이이와 사우디 등에 각각 이조 육천억 원, 사조 사천억 원 규모의 천궁 수출 계약을 체결하며 수주잔고를 키우기도 했다. 수주 이후 대규모 선수금 수령으로 이천이십삼 년 말 순현금 이천백오십칠억 원을 기록하는 등 재무 안전성이 우수하다. 여타 방산기업이 그러하듯 외형성장과 다수의 장기 프로젝트 진행으로 운전자본 투자나 증설 투자 등의 자금 소요가 확대될 수 있지만 주요 프로젝트들의 자금 회수 스케줄 등이 원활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재무 안전성 우려는 적은 편이다. 중동을 중심으로 한 정세 불안이 지속되며 엘아이지 넥스원의 수출 확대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는데 특히 눈에 띄는 지점은 방위산업 최초로 미국 수출이 성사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이다.
북한의 공기부양정 등을 타격하기 위해 개발한 가성비 유도로켓 비궁이 주인공이다. 미사일 시스템과 달리 무유도 로켓의 유도장치를 결합한 솔루션이기에 가성비가 뛰어나다. 수출이 성사될 경우 유도무기 분야를 미국이 타국서 도입한 사례가 그간 전무했기에 그 의미가 적지 않다.